유월 들어 완전히 달라진 기아타이거즈, 이제는 하위권이 아닌 상위권을 위협하는 다크호스로 떠올랐습니다. 반면 최하위에 머무른 키움 히어로즈는 침체된 분위기 속에서 반전을 꾀하고 있는데요. 유월 이십사일 두 팀의 맞대결은 기아의 상승세가 진짜인지를 증명할 중요한 시험대가 될 것입니다. 좌완 투수들의 맞대결, 윤영철 대 김윤하, 과연 어떤 결과가 기다릴까요? 기아는 상위권으로 치고 올라갈 수 있을까요? 오늘 영상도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된다는 점 잊지 말아주세요. 이천이십오년 유월 이 기아 타이거즈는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팀이 되었습니다. 부상자가 속출하며 힘겨운 시간을 보냈던 오월만 해도 그저 버티기에 급급하다는 평가를 받았던 팀이 이제는 리그에서 가장 뜨거운 팀으로 완벽하게 변모했습니다. 유월 들어 기아는 십이 승 일 무 오 패, 무려 칠 할이 넘는 경이로운 승률로 이 기간 리그 전체 일 위를 달리고 있으며 현재는 파죽의 육 연승을 질주하고 있습니다. 반면 키움 히어로즈는 시즌 성적 이십일 승 오십삼 패로 리그 최하위에 머물러 있죠. 이번 삼 연전은 이처럼 완전히 상반된 분위기 속에서 두 팀이 만나는 매우 중요한 시리즈입니다. 기아의 이번 시리즈 예상 선발 라인업은 윤영철, 제임스 네일, 그리고 김도현 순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유월 이십사일 시리즈의 첫 경기를 책임질 투수는 바로 좌완 영건 윤영철입니다. 그의 시즌 성적은 일 승 육 패, 평균 자책점 오 점 일팔로 표면적으로는 다소 부진해 보이지만 최근 등판 내용을 살펴보면 확연히 안정감을 되찾고 있는 모습입니다. 특히 지난 유월 육일 한화전에서는 육 이닝 무실점이라는 완벽한 투구를 선보였고 유월 십팔일 케이티전에서도 오 이닝 삼 실점으로 퀄리티 스타트에 준하는 피칭을 하며 좋은 흐름을 이어가는 중이죠. 과거 키움을 상대로는 이 이닝 육 실점이라는 뼈아픈 기록이 있지만 최근의 상승세를 감안하면 이번 맞대결은 완벽한 설욕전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윤영철은 직구와 슬라이더의 조합을 주무기로 하는 투수인데요. 직구의 평균 구속은 약 백삼십팔 킬로미터로 리그 평균에 비해 빠르지는 않지만 날카로운 슬라이더와 커터의 조합을 통해 타자들의 타이밍을 빼앗는 영리한 기교파 투수입니다. 특히 최근 경기에서는 볼넷 허용을 크게 줄이고 스트라이크 존을 공격적으로 공략하는 패턴으로 변신하면서 실점을 최소화하는 효율적인 투구가 돋보이고 있습니다. 이에 맞서는 키움의 선발 투수는 김윤하입니다. 그는 올 시즌 십 패만을 기록하며 승리가 없고 평균 자책점은 육 점 영일로 kbo 리그 선발 투수 최다 연패라는 불명예스러운 기록을 눈앞에 둔 선수입니다. 이닝당 출루 허용률을 나타내는 윕는 일 점 팔육으로 매우 높은 편이며 최고 백사십삼 킬로미터의 직구와 커브, 포크볼을 구사하지만 고질적인 제구 불안과 피홈런 문제로 매경기 고전하고 있습니다.
최근 등판에서도 비교적 준수한 투구 내용을 보였음에도 불구하고 타선의 득점 지원을 받지 못해 패전 투수가 되는 안타까운 상황이 반복되고 있죠. 두 투수 모두 젊은 좌완 투수이며 제구력과 위기 상황에서의 경기 운영 능력이 이번 맞대결의 가장 큰 변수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윤영철은 최근 안정적인 투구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김윤하는 꾸준히 무너지는 패턴을 보이고 있다는 점에서 선발 투수 매치업에서는 기아가 더 우위에 있다고 예상됩니다. 결국 기아가 경기 초반부터 타선의 집중력을 발휘해 김윤하를 흔들 수 있다면 경기 전체의 흐름을 주도하는 것은 그리 어렵지 않아 보입니다. 기아와 키움, 이처럼 정반대의 분위기 속에서 맞붙는 이번 경기에서 가장 주목해야 할 것은 역시 양팀 키플레이어들의 활약 여부입니다. 상승세를 타고 있는 기아는 누구 한 명만 제 역할을 해줘도 경기를 쉽게 풀어갈 수 있지만 하위권에 머물러 있는 키움은 확실한 한방을 가진 중심 타자가 경기의 흐름을 바꾸어 주어야만 승산이 있습니다. 먼저 기아 타이거즈의 키플레이어는 단연 최원준입니다. 최근 기아의 연승은 여러 대체 선수들의 활약 덕분이지만 그 중심에는 최원준의 뜨거운 타격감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시즌 타율은 이 할 삼 푼 삼 리로 다소 낮은 편이지만 최근 치른 다섯 경기에서의 타율은 무려 사 할 사 푼 사 리에 달합니다. 특히 그는 몸쪽 공에 대한 대처 능력이 뛰어나고 상황 판단이 빠른 타자이죠. 상대 선발인 김윤하가 빠른 직구 위주로 승부하는 유형의 투수라는 점을 고려할 때 최원준이 빠른 타이밍으로 그의 공을 적극적으로 공략한다면 경기 초반부터 기아가 리드를 잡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여기에 오선우, 김규성, 김석환, 이창진 등 하위 타선의 역할도 매우 중요합니다. 이들은 최근 꾸준히 출루하며 공격의 연결고리 역할을 하고 있으며 특히 김석환의 경우 좌우 투수를 가리지 않는 장타력을 보유하고 있다는 점이 큰 강점입니다. 중심 타선이 아니더라도 육 번부터 팔 번까지 이어지는 타순에서 집중력이 살아난다면 기아는 언제든지 빅이닝을 만들어낼 수 있는 저력이 있습니다. 또한 클러치 상황에서 결정적인 한방을 터뜨리는 소크라테스 브리토의 존재도 무시할 수 없는데요. 최근 홈런을 기록하며 타격감을 끌어올린 소크라테스는 김윤하의 실투 하나를 장타로 연결시킬 수 있는 가장 위협적인 변수입니다. 투수진에서는 선발 윤영철의 경기 운영이 관건입니다. 키움 타선이 최근 기세가 좋지 않다는 점에서 초반 이에서 삼 이닝만 안정적으로 넘긴다면 경기 후반에는 강력한 불펜진의 도움을 받아 승기를 굳힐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일, 이 회에 상대하게 될 키움의 핵심 타자 주성원을 어떻게 처리하느냐가 이날 경기의 중요한 관전 포인트입니다. 반면 키움 히어로즈의 유일한 희망은 믿을 수 있는 타자 주성원입니다.
그는 시즌 타율 삼 할 오 푼 삼 리 사 홈런을 기록 중이며 특히 기아를 상대로는 타율이 사 할 칠 푼 사 리에 달할 만큼 매우 강한 집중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다섯 경기에서도 사 할 사 푼 사 리의 타율로 무서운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중심 타선에서 주성원이 좋은 출루나 장타를 기록한다면 경기 흐름이 단번에 바뀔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키움의 가장 큰 문제는 주성원을 받쳐줄 후속 타선이 마땅치 않다는 점입니다. 상위 타선의 연결이 계속해서 끊긴다면 주성원이 아무리 출루해도 득점으로 이어지지 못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또한 선발 김윤하의 제구가 초반부터 흔들릴 경우 수비 시간이 길어지고 투구수가 급격히 늘어나면서 초반 대량 실점으로 이어질 우려도 큽니다. 결국 이 경기의 판도는 기아 타선의 응집력 대 키움의 주성원 중심 공격력이라는 대결 구도로 요약될 수 있습니다. 타선 전체가 고른 활약을 보이고 있는 기아가 유리해 보이지만 야구는 흐름의 경기입니다. 만약 김윤하가 초반 위기를 잘 넘기고 주성원이 분위기를 바꾸는 결정적인 한방을 터뜨려준다면 키움도 충분히 반격의 발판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불펜 싸움에서도 기아가 한 수 위라고 평가됩니다. 성영탁과 이준영이라는 젊은 신인 불펜 자원들이 무실점 행진을 이어가며 기존의 베테랑이었던 전상현과 정해영의 부담을 덜어주고 있습니다. 기아의 유월 팀 평균 자책점은 삼 점 일구로 리그 일 위를 달리고 있죠. 반면 키움은 불펜진이 연일 피로 누적에 시달리며 오 점대의 높은 팀 평균 자책점을 기록 중입니다. 특히 리드하고 있는 상황에서도 안정감을 보여주지 못한다는 점이 경기 후반에 큰 위험 요소로 작용할 것입니다. 이처럼 전력면에서 큰 차이가 존재하는 두 팀의 맞대결, 특히 선발 투수 윤영철이 초반을 잘 버텨내고 기아 타선이 상대 선발 김윤하를 효과적으로 공략하는 데 성공한다면 기아의 상승세는 더욱 탄력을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야구는 감독의 용병술과 경기 흐름 속 승부처에서의 전략이 승패를 가르는 스포츠입니다. 이번 경기에서도 이범호 감독과 홍원기 감독의 전술적인 선택이 경기의 핵심 변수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먼저 기아의 이범호 감독은 최근 유연한 타선 운용과 젊은 선수들의 과감한 기용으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주전 선수들의 연쇄 부상이라는 악재 속에서도 오선우, 성영탁, 김규성 등 백업 자원들을 적재적소에 활용해 성과를 냈고 이들이 투타 양면에서 기대 이상의 활약을 펼치며 팀 분위기를 완전히 끌어올렸습니다. 특히 이범호 감독은 타선 조합에 있어서 경기 상황에 따라 중심 타선을 유기적으로 재편하는 전략을 자주 구사합니다. 이창진의 톱타자 활용이나 최원준의 이 번 기용 등은 상대 좌우 투수에 따라 즉각적으로 반응하는 그의 유연한 전략의 특징을 보여줍니다. 이번 경기에서도 좌완 김윤하를 상대로 좌타자 비율을 줄이고 우타자의 비중을 늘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소크라테스와 최형우를 중심에 배치하여 장타력을 극대화하고 육 번부터 팔 번까지 김석환, 박찬호, 이창진을 활용해 하위 타선에서도 폭발력을 유지하도록 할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 초반에 대량 득점에 성공한다면 육 회 이후에는 불펜 소모를 최소화하는 방향의 투수 교체가 예상됩니다. 투수 운용에 있어서는 불펜의 핵심, 성영탁과 이준영의 활용 시점이 결정적입니다. 최근 마운드에서 완벽에 가까운 무실점 행진을 이어가고 있는 이들은 상대 타선의 기세가 오르는 경기 중후반에 등판하여 흐름을 끊는 역할을 맡을 것입니다. 그러나 한 가지 변수는 마무리 정해영의 기복 있는 피칭입니다. 만약 경기가 타이트한 흐름으로 이어진다면 정해영의 컨디션이 경기의 최종 향방을 결정지을 수도 있습니다. 반면 홍원기 감독이 이끄는 키움은 전략의 일관성 부족이 가장 큰 문제로 지적됩니다. 홍원기 감독은 베테랑보다는 젊은 선수 중심의 라인업을 선호하지만 이것이 좀처럼 성과로 이어지지 못하고 있습니다. 특히 고정된 타순 없이 매번 라인업이 바뀌면서 선수들의 타격 집중력 역시 저하되고 있다는 평가입니다. 이번 경기에서도 주성원을 중심으로 타선이 어떻게 구성될지가 가장 큰 관심사입니다. 김윤하의 선발 기용은 사실상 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는 불가피한 상황이었습니다. 다만 김윤하가 초반부터 흔들리는 모습을 보일 경우 불펜진을 조기에 투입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문제는 키움의 불펜진이 이미 피로 누적에 시달리고 있으며 이렇다 할 믿을 만한 필승조가 부재하다는 점입니다. 한편 대체 외국인 투수인 라클란 웰스가 다음 기아와의 경기에서 데뷔전을 치를 예정이기 때문에 이 점이 약간의 변수로 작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양팀 모두가 주목해야 할 승부처는 바로 삼 회부터 오 회 사이입니다. 선발 투수인 윤영철과 김윤하가 모두 오 이닝 전후에서 흔들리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바로 이 시기에 양팀 타선의 집중력과 주루 플레이의 성공 여부가 경기를 좌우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기아는 번트 작전, 더블 스틸, 대타 카드 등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제구가 흔들리는 키움의 마운드를 집요하게 공략할 준비가 필요합니다. 유월 위 기아는 확실히 다른 팀이 되었습니다. 이 상승세의 중심에는 주전들의 공백을 완벽하게 메운 대체 선수들의 눈부신 활약과 투타의 안정감이 있었고 전략적으로도 한층 더 노련하고 강해졌습니다. 반면 키움은 주성원 외에는 뚜렷한 반전 카드가 보이지 않는 상황입니다. 만약 윤영철이 초반 위기를 잘 넘기고 기아 타선이 김윤하를 무너뜨리는 데 성공한다면 기아의 칠 연승은 충분히 가능해 보입니다. 이번 경기는 기아의 상위권 경쟁 본격화를 알리는 중요한 분수령이 될 것입니다. 구독자님들께서는 이번 경기의 승부를 어떻게 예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많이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립니다.